윤 기자, 그게 사실이야?
그쪽 소식통이 있어서 알아봤는데 돌아가신 그 교수님이 이사장한테 미움받고 있었다고 합니다.
그 이사장이라는 여자 무슨 비리로 조사받고 있지 않았어?
사립대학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그 대학에서 무슨 산학협동인가 그걸로 백오십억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 이사장이 정치권의 뭐 국회의원을 만나 일억 로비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죽은 교수가 그걸 알아차리고 이사장을 고발했다는 건가?
불행하게도 그 반대입니다. 그 교수님이 이사장의 로비 사실을 파악하고 그걸 덮어주는 대가로 총장 자리를 요구했는데 이사장은 이상하게도 그거를 반대했다고 하더라고요. 총장 같은 건 어차피 이사장이 주는 머슴 같은 자리인데.
왜 반대한 거지?
총장 자리 외에도 금액을 요구했다고 하는데 그 액수가 좀 컸다는 얘기가 있고요. 그래서 이사장이 정치권을 동원해서 조폭을 썼는데 잘못해서 죽이게 된 게 아닌가 하는 소문이 있습니다.
골치 아프네. 그 교수님이 정의롭게 고발만 했어도 문제가 없는데 결국 본인이 협박범이 된 셈이네.
네. 그래서 자칫하다간 사건 전체가 정치권에 의해 언론경찰이 쉬쉬하는 사태가 되지 않을까 하네요. 후속 취재라도 좀 할까요?
아니야. 그냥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.